해양생태관 우리 건립 이 사업이 이제 드디어 개관을 통해서 시민 여러분들께 어, 문을 열 수 있게 됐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날들이 많았습니다. 아, 코로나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정말 다양한 우리 건설 시장의 어려움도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함께 힘 모아 우리 수도권의 사실상 유일한 해양생태과학관을 개소하게 됐습니다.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특별히 우리 해양수산부 장관님을 대표해서 또 대한민국 정부를 대표해서 와주신 우리 해양수산부 우리 정책관님 정말 감사합니다. 해양수산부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이곳 시흥 땅에 이 거북섬동에 우리 해양생태과학관이 들어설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서 김동연 지사님을 대신해서 와주신 우리 윤준호 정무수석님 감사합니다. 지사님께서도 거북섬동 자주 오시면서 응원해 주셨습니다. 큰 힘이 되었고요. 우리 오인열 시의회 의장님과 시의원님들, 우리 여러 경기도의원님들 경기도비 확보해 주시느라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윤지철 국장님을 비롯한 우리 과장님 또 실무자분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어떠한 형태의 생태과학관이어야 하냐, 어, 우리 거북섬 동과 함께하는, 시와와 함께하는 생태과학관이 되어야 한다라는 음, 그 사명감 가지고 정말 어려운 중앙정부와의 협력이라든지 또 어려운 또 공사까지 또 우리 마무리해 주셔서 우리 시설공사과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감사드립니다. 이곳은 예, 이제 해양생물 구조하고 치료하는 그러한 뜻깊은 어, 일을 하는 곳일 뿐만 아니라 또 해양생태를 우리가 교육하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됩니다. 정말 여기 우리 최열희 시흥 교육장님도 와 계시는데요. 우리 시흥을 비롯한 우리 수도권, 어, 나아가 전국에 있는 많은 학생분들이 해양생태관을 찾아서, 해양생태과학관을 찾아서 구조된 바다 생물이 다시 회복되어가는 모습을 보고 그 생물들이 건강하게 다시 바다로 나아가는 과정도 보면서 함께 감동도 느끼고, 또 그렇게 오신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바로 우리 거북섬동 인근에서 또 식사도 하시고 또 시와호도 느끼시면서 잠도 주무시면서 또 지역경제 활성화도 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는 그런 관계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어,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제 하나 둘씩 더 부족한 부분은 여러분들과 함께 채워나가겠습니다. 이 어려운 위기를 우리가 이겨냈기 때문에 앞으로는, 앞으로는 저희들이 이 위기 극복의 어, 이 저력을 가지고 어떠한 일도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 끝나는 시간에 거북섬 또 뉴 비전 선포식을 한다고 합니다. 누구보다 감사드릴 분들은 어, 우리 시흥시의 약속을 믿고 또 대한민국 정부의 약속을 믿고 이곳에 어, 투자하시고 또 이곳에 집을 마련하시고 이곳에 아이들을 키우시고 하는 거북섬동 주민분들, 상인분들, 또 수분양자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지난 어려움도 있었지만 바로 해양생태과학관 개소와 더불어서 우리가 정말 새로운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서 새롭게 우리 거북섬동의 발전을 위한 뉴비전 선포를 함께 한다고 하니 함께 격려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말이 있습니다. 우리 시청 공직자분들을 만나든 언론인들을 만나든 이곳에 이러한 대한민국 정부의 투자가 없었더라면, 그런 민간인 분들의 눈물 흘린 투자가 없었더라면 시화호는 어떻게 됐겠냐? 이 일대는 어떻게 됐겠냐? 그저 그러한 것에 불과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눈물 흘린 투자가 있었기 때문에, 정부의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시화호가 살아난 겁니다. 그래서 시화호 삼십 주년 기념행사도 할 수 있었고 기적의 호수 시화호를 우리가 앞으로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더 잘해야 됩니다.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요. 예, 꼭 우리 거북이가, 예, 거북섬동이 저는 흥하리라고 믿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중심어린 한 말씀 한 말씀 짧은 인사담아 함께 해주셨습니다.